범사에 감사하라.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. 아름다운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. 온 만물이 하나님의 선하심과 위대하심을 찬양하고 있습니다. 이스라엘의 애굽의 속박을 벗어나 홍해를 건넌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 흘림과 부활로 인하여 영원한 구원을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육신의 생명을 연장해 주심을 감사합니다. 이 환난 중에도 일용할 양식을 주심을 감사합니다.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 날마다 감사하며 찬양하며 주님과 즐거워해야 할 저희들이 주님의 크신 사랑을 망각하고 각각 제 길로 가고 있습니다. 큰 죄를 주님께 저질렀습니다. 주여 용서하여 주옵소서. 가나안을 앞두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주님께서 이 땅을 보고 진노하신 것이, 모든 저주를 내리신 것이, 주님께서 크게 분노하신 것이 애굽에서 이끌어내실 때 하나님과 세운 언약을 버리고 주님께서 허락하지도 아니한 신들을 따라가서 섬기고 절한 까닭이라고 엄히 말씀하셨습니다. 우리는 어떤 신을 따라갔는지, 누구를 진심으로 섬겼는지, 혹시 재물을 따라 그렇게 열심히 살지는 않았는지, 아니면 내 인생의 주인은 나라고 하면서 내가 하나님의 자리를 빼앗지는 않았는지, 이 시간 주님 앞에 고백하고 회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성령의 도우심이 없이는 회개할 수도 없는 완악한 저희들입니다. 도와주시옵소서. 두려운 마음으로 오늘 우리가 사는 이 나라를 바라봅니다. 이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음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. 철저히 회개하고 하나님 앞으로 나오기를 원합니다. 하나님 용서하여 주옵소서. 이 시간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을 받아 주시옵소서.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힘을 주시옵소서. 말씀을 증거하실 주의 사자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 죄를 속박에서 끌어내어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